오늘 통합진보당은 4대강 소위 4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정종길 전 청와대 비서실장, 정종환 전 국토교통부 장관, 김동수 전 공정거래위원장, 권태균 전 조달청장 5인을 직권남용, 직무유기 그리고 배임죄로 고발합니다. 고발의 사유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2008년 2월 국외건설사로 구성된 컨소시엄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국민의 대운하 반대 여론에 부딪혀서 2008년 6월 19일 이명박 대통령은 한반도 대운하 사업 중단을 공식적으로 발표합니다. 그리고 2008년 12월 15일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함께 소위 4대강 살리기 프로젝트를 발표합니다. 이때 사업비가 다 아시다시피 13조 9천억이고 소형보가 4개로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석연찮은 몇 가지 과정을 거쳐서 2009년 6월 8일 결국 사업비 22조 2천억, 중대형보 16개, 그리고 낙동강 최소 수심 6m로 사업을 최종 결정합니다. 엊그제 감사원 결과로 밝혀졌듯이 이미 대운하 사업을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운하 사업을 추진하는 계획을 비밀리에 진행했고, 이에 따라서 사업비가 아시다시피 약 8조 3천억이 늘어나는 소위 업무상 배임을 저질렀습니다. 뿐만 아니라 컨소시엄에 참여한 14개 업체들이 담합을 했고 이를 알면서도 이를 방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 국민을 속이고 국회를 속여서 대운하를 추진하면서도 여전히 대운하가 아니고 단순히 4대강 살리기라고 거짓 자료를 제출했고 거짓 해명을 해왔던 사실들이 감사원 감사 결과로 명명백백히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아까 말씀드린 이 5인을 통합진보당은 고발장을 제출하려 합니다.